쬐그만 온풍기 비교도 하지 마십시오. 열 배, 약 열 배 더 큰 히팅맘 삼육공. 바닥에 차가운 공기를 빨아들여 뜨거운 히팅으로 바꿔서 삼백육십 도 전 방향으로 쏟아져 나오는 대류, 회오리 난방과 과학적인 원뿔형 반사판으로 강력한 직사열을 한 번 더 방출. 히터와 온풍 기능을 동시에 내뿜는 첨단 난방 시스템. 그래서 넓은 공간 구석구석까지 후끈후끈.
자, 여기 연무기를 아래에 쏴보면 이렇게 차가운 공기를 아래로 빨아들여서 세 개의 뜨거운 히팅을 거쳐 삼백육십 도 어느 방향이든 후끈합니다. 강력한 직사열과 후끈한 온풍 두 가지를 모두 한 방에. 이젠 히팅맘 삼육공으로 빨리 선택하세요.
철저형 인공지능 기능 탑재. 에코 모드로 바꿔주면 겨울철 적정온도 이십 도 이하면 알아서 작동하고 이십일 도 이상이면 알아서 꺼지는 똑똑한 인공지능으로 난방비 절약. 예열 걱정 없이 켜자마자 퀵 스피드. 엘이디 창으로 세밀한 온도 확인. 편리한 리모컨으로 멀리서도 얼마든지 정밀온도 조정. 취침할 때 편리한 타이머 기능까지. 고급스러운 all black의 세련된 디자인 감각. 직접 보십시오. 연무기를 아래에 쏴보면 이렇게 차가운 공기를 아래로 빨아들여서 세계의 뜨거운 히팅을 거쳐 삼백육십 도 어느 방향이든 고르게 퍼지는 후끈후끈한 열기. 인공지능 히팅맘 삼육공 season off, 올해 마지막 물량. 회오리 온풍기 전용 리모컨까지 십육만 구천 원에서 칠만 원 파격 할인, 한 달 삼만 삼천 원.